지금 뭐 하고 있나요?
헛둘 헛둘.
아, 헛둘 헛둘. 그렇죠? How are you? How are you? 그러니까 제가 생각해보니까 영어를 어떻게 해서 늘었나 여러 가지 길이 있었지만 그중에 하나가 이렇게 소리를 계속 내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모든 영어를 잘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소리 내어서 무조건 말하는 거란 말이죠. 그러니까 어차피 speaking을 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큰데 가니까 한강 같은데 밤에 저는 진짜로 뭐 오전에 이렇게 해서 우리가 How are you? Fine, good, alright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소리 내보면 이게 익숙해지는 것 같아요. 우리가 말할 대상이 없어서 사실 영어가 힘든 거잖아요. 그래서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어, 소리 내어서 말하기를 적극 실천해야지 여러분도 늘 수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어, 아무래도 말할 때 이렇게 제스처로 움직여야 돼요. 지금 이렇게 움직이면 좀 덜 떨리거든요. 근데 가만히 있으면 많이 떨려요. 그러니까 우리가 나와서 더 떨리겠죠. 그죠? 그래서 사람들은 보통 가만히 있거나 입으로 왔다 갔다 하는데 조금 덜 떨려면 더 움직이셔야 돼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대 쓸 때 어, 떨리는 이유는 뭘까요? 하나죠. 심리적인 거죠. 그 앞에 만약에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. 떨릴까요? 큰 무대라도 절대 안 떨려요. 한 명, 두 명이 늘어나면 그때부터 떨려요. 결론 이거 완전 심리적이거든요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떨리지 않으려면 많이 움직여야 돼요. 약간 어떻게 보면 저희 비법인데 저도 약간 내성적이어서 막 떨려서 움직였죠. 그래서 우리가 이게 발라드 부를 때 이렇게, 이렇게 떨리잖아요. 그래서 근데 춤추는 사람이 떠는 사람 봤어요? 아, 떨려! 막 이러지 않잖아요. 그러니까 제 말은 춤을 추면 안 떨려요. 좀 지나면. 그래서 우리 항상 후회되죠. 아, 그때 좀 떨지 말걸. 그러니까 극도로 긴장하는 거예요. 결론은 심리적이니까 저는 소리내서 말하면 좀 움직이세요. 그럼 덜 떨릴 수 있습니다. <laughs> 그만 웃으세요. 네. 자, 그래서 어, 저는 처음부터 잘할 수 없습니다. 틀려도 괜찮으니까 한번 내뱉어보는 게 어떨까. 쌤은 뭐 이렇게 틀리지 않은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. 그러다 보면 조금 더 조금씩 다져지는 것 같아요. 공감되시나요? 네.